오십 장. 요셉이 아버지의 얼굴을 끌어안고 울며 입맞춤하였다. 그러고 나서 요셉이 자기를 시중드는 의사들에게 아버지의 시신을 향료로 방부 처리하도록 명령하자 의사들이 이스라엘의 시신을 향료로 방부 처리하였다. 그 일에 사십 일이 걸렸는데 시신을 향료로 방부 처리하는 데에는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 이집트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칠십 일 동안 곡을 하였다. 애도 기간이 지나자 요셉이 파라오의 궁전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여러분 앞에 은총을 입었다면 파라오께 이렇게 말씀을 전하여 주십시오. 저의 아버지가 저에게 맹세하게 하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이제 곧 죽는다. 너는 내가 가나안 땅에 나를 위하여 파놓은 무덤에 나를 장사해다오. 그러니 제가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파라오가 말하였다. 그대의 아버지가 그대에게 맹세하게 한 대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도록 하시오. 그리하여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하기 위하여 올라갔는데 파라오의 모든 신하와 궁전의 원로들과 이집트 땅의 모든 원로가 요셉과 함께 올라갔다. 그리고 요셉의 온 집안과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도 함께 올라갔고 그들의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았다. 또 병거와 기병들까지 요셉과 함께 올라갔으므로 그것은 매우 성대한 장례 행렬이었다. 그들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아닷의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아주 크게 비통한 애가로 애곡하였다. 요셉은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의 애도 기간을 지켰다. 그 땅의 주민인 가나안 사람들이 아닷의 타작마당에서 애도하는 사람들을 보고 말하였다. 이집트 사람들이 비통하게 애도하는구나. 그리하여 그곳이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불리었는데 그곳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당부한 대로 하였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운구하여 막벨라 밭에 있는 동굴에 장사하였다. 그 밭은 마므레 앞에 있는데 아브라함이 묘지로 쓰려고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사두었던 것이다. 요셉은 아버지를 장사하고 나서 형제들과 또 아버지를 장사하러 자기와 함께 올라갔던 모든 사람과 함께 이집트로 돌아왔다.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죽은 것을 보고 말하였다. 요셉이 우리에게 앙심을 품고 우리가 자기에게 했던 모든 악한 일을 안 갚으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그들은 요셉에게 전가를 보냈다. 아우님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요셉에게 너의 형들이 너에게 잘못을 저질렀지만 형들의 잘못과 죄를 용서해주기 바란다 라고 전하여라. 그러니 아우님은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이 저지른 잘못을 용서해주기 바랍니다. 요셉은 그들이 자기에게 하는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다. 곧이어 요셉의 형들은 또한 직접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우리는 아우님의 종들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이라도 된다는 말입니까? 형님들은 나에게 악한 일을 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으로 선을 이루시어 오늘처럼 많은 백성의 생명을 보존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아이들을 부양하겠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그들을 위로하며 다정하게 말하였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과 함께 이집트에 거주하였다. 요셉은 백십 년을 살면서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녀도 요셉의 슬하에서 자랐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곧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여러분을 이 땅에서 이끌어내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데리고 올라가실 것입니다.
요셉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하게 하면서 말하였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찾아오실 것이니 여러분은 여기서 내 뼈를 가지고 올라가십시오. 요셉은 백십 세에 죽었다. 사람들은 그의 시신을 향료로 방부 처리하여 이집트에서 입관하였다. 오늘 큐티. 창세기의 시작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을 표현하도록 그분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며 사람이 하나님을 대표하도록 사람에게 그분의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창세기는 선택받은 많은 사람의 체험을 언급한 뒤에 한 면으로 야곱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그분을 표현하며 다른 한 면으로 요셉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권을 가지고 그분을 대표하는 생명으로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명은 얼마나 뛰어나고 놀라운지요. 그러나 창세기에 묘사된 것은 다만 예표의 시대에 나타난 그림자일 뿐이며 요셉의 시대에 그 실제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책은 요셉이 성취의 시대가 와서 자신도 그 실제에 참여하기를 기대하며 죽는 것으로 그 끝을 맺습니다. 요약해서 말하자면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에서 시작하여 사람의 죽음과 그의 존재가 이집트에서 입관되는 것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타락으로 인하여 죽음과 입관과 이집트가 타락한 사람의 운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타락한 사람에게는 다음 책인 출애굽기에서 온전히 예표하고 계시된 하나님의 구속이 필요합니다. 아멘.